와이퍼는 작동 스위치의 위치에 따라 다르게 작동합니다. 미스트 위치로 내렸다가 놓으면 와이퍼가 1회 작동합니다. High 위치로 올리면 와이퍼가 빠르게 작동하고 Low 위치로 설정하면 보통 속도로 작동합니다. Auto 위치에서는 rain 센서를 이용하여 비의 양을 감지해 와이퍼의 속도를 자동으로 조절합니다. 비가 많이 오면 와이퍼가 빨리, 적게 오면 느리게 작동합니다. 이때 속도 조절 knob를 조절하여 와이퍼의 작동 속도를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뒷유리 와이퍼는 와이퍼 작동 스위치의 끝부분으로 작동할 수 있습니다. High 위치로 돌리면 와이퍼가 빨리 작동하고 Low 위치에 두면 보통 속도로 작동합니다. 또한 스위치를 운전자 쪽으로 당기면 앞유리 와이퍼가 와셔액이 분출되면서 작동하며 스위치를 밀면 와셔액과 함께 뒷유리 와이퍼가 작동됩니다.